아우, 한 잔에, 한 잔에 맛이 갔어, 원규 씨. 내 동생, 어, 어떡하냐.
술 한 잔 더 먹으면 완전 가쁘겠네.
도, 돗자리 깔아야겠다, 저.
<laughs> 촬영을 한번 쫙 이렇게 한다고. 아따, 화려하네, 막. 병 색깔이.
응. 너무 화려해. 멋, 예뻐. 진짜.
예.
참 잘 태어난
요 앞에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죠, 이쪽에는. 예.
네.
가게입니다. 딱 찼습니다. 자,
하기 전에 모든 뭘 하기 전에 이 사람을 제대로
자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자, 자, 마지막으로 손 한번, 아주머니, 마십니까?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Thank you.